서은아, 왜 안 먹어, 이유식을? 응? 에헤, 손 입 닦던 거. 건티슈예요. 왜 이번, 아니, 그 뭐지, 밥을 안 먹어, 이유식. 어떻게 해야 될까? 응?
이건 사과향이 많이 나서.
응, 새콤하더라.
아, 선이, 아, 아, 알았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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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의심.
<laughs> 새콤해, 선아?
사과를 안 좋아하나 봐. 옛날에 나랑 똑같아. 과일이 새콤해서 안 먹잖아, 내가.
선이는 사과배만 먹여야 되나? 아, 아, 어?
어떡해. 안 먹어. 어, 먹어.
아이고, 새콤해. 아이고, <laughs> 다 뱉어.
<laughs> 어떡해, 여보.
아이고, 어떡해. 어떡해. 이거 사과 바나나인데 그래도 바나나가 십오 퍼센트인가 들어갔는데?
어떡해.
이것도 바나나가 반 있으면 좋을 텐데.
얼굴이 빨개졌어.
우리 서원이는 아넬라 퓨레는 사과배만 먹어야 되나? 사과배가 여섯 백인 거밖에 안 되는데.
어, 아니면 그 언니 걸로 갈아타도 되지. 차라리 그거 잘 먹었거든, 진짜.
아, 응.
선아,
아니, 아.
집중 안 한다. 안- 맛 없나 봐.
그러니까 맛있으면 앞으로 맛없다.
집중해야지 맛있잖아, 봐봐. 맛 없어, 지금 봐봐.
아니, 아, 아, 아.
다리 아주 일어나고, 입도 안 열어.
<laughs> 맛없어, 선아?
엄마가 잘못했다. 임신했을 때 과일 안 먹었어. 먹, 아, 먹었어?
먹었어, 자기. 많이 먹었어. 아.
엄마 기억도 안 난다. 사,
과일 원래 안 찾았는데 과일 많이 먹었잖아.
아, 그랬어?
아, 아.
아, 안 먹어.
안 먹어.
입을 안 열어.
맛있었으면 선이가 사과배 먹을 땐 진짜 안 돼.
어. 봐봐. 떡뻥 갖고 와- 와본다. 그러면 엄청 바로 먹는다.